신안 천일염이 포대 상태로 미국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이런 기세를 이어나가 세계 시장을 개척할 수 있을지가 관심입니다. 김윤 기자입니다.
대형 트럭에 실린 신안 천일염이 컨테이너 박스에 옮겨집니다. 신안군 임자도에서 생산된 천일염으로 모두 미국으로 수출될 예정입니다. 수출 물량은 모두 육백 톤으로 이십 킬로그램짜리 포대 삼만 개. 미국 수출을 위해 지난해 이 회사의 천일염은 미국 식품의약청 에프디에이에서 수입 허가를 이미 획득했습니다. 수출 가격은 한 포대에 육천 원으로 운송 비용을 제외하면 국내 가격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수출량이 이제 많고 또 우리가 미국으로 우리 신안소금을 이제 수출한다는데 굉장히 큰 이제 의의가 있다고 봐야죠.
신안 천일염이 포대 상태로 미국 시장에 진입하기는 이번이 처음이고 엘에이 한인 사회를 중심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한인 시장에 이어 미국 주류 시장 진출도 계획하고 있지만 넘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다른 또의 어떤 규격을 그 마크 같은 걸 좀 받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은 그 이스라엘 Jewish들이 많이 어 먹을 수 있는 그 인증한 마크 코셔라든가.
신안 천일염의 품질과 맛이 미국 현지에서 인정되고 가격 경쟁력이 높은 것으로 평가되면서 수출에 거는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